Istp여자 어렵네요. 이게 간택당한 건지 아닌지 헷갈려요. 요즘 간택이란 말, 말 쓰는데 근데 어렵게 생각할 필요가 없다. 그러니까 엠비티아이가 중요한 건 맞아요. 한 건 맞는데 어렵게 생각할 필요는 없다. 이렇게 판단이 되네요. 특히나 Istp 여성분들이 이제 특히 요즘 인기를 끌고 있나 봐요. Istp 여성분들도 분들 인기가 이제 올라오고 있는 걸 느끼는데 느낌. 왜냐하면은 아시겠지만 또 사람들이 원하는 또 여성분들의 특징, 그리고 미디어나 영화에서 비춰지는 것들이 좀 있기 때문에 그렇게 또 좋아하는 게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되네요. 이러다 보면은 이제 조금 어렵다라고 느껴질 수가 있을 것 같은데 조금 더 침착하게 침착하게 좀 만나는 게, 그러니까 여유를 가지고 만나는 게 그러니까 Istp 여성분들에게 다가가는데 도움이 되지 않을까 그렇게 판단이 되네요.